새벽 3시 쾅 하는 굉음과 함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섬광탄이 터집니다. 잠옷바람에 한 나라 대통령이 미군 특수부대에 의해 헬기에 실려 어디론가 끌려갑니다. 마치 할리우드 액션 영화의 클라이맥스 장면 같으신가요? 아니요. 이건 바로 며칠 전 베네수엘라 카라카스에서 벌어진 실제 상황입니다. 전 세계 모든 뉴스 채널이 이 충격적인 마두로 체포 소식을 속보로 내보내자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스마트폰을 켜고 검색창을 두드렸습니다. 국제유가 급등, 방산주 수혜, 비트코인 시세 같은 단어들을 말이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도 뉴스를 보자마자 기름값이 폭등하겠구나 하고 주유소 걱정부터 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미안하지만 여러분이 그 뻔한 검색어를 입력하고 뉴스의 자극적인 헤드라인에만 시선을 뺏겨 있는 동안 월스트리트의 진짜 상어들은 조용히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가가 오늘 오르고 내리는 푼돈 따위에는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그들은 지금 나라 하나를 통째로 뜯어고치는 거대한 리모델링 프로젝트에 모든 자산을 베팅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경제학자의 냉철한 분석과 주식 투자자의 감각, 그리고 극작가의 상상력을 더해 뉴스 앵커는 죽었다, 깨어나도 말해주지 않는 베네수엘라 사태의 진짜 돈의 흐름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풀기 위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부동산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약 아주 낡고 배관은 다 터져서 물이 새고 창문은 다 깨져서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폐가를 아주 싼 값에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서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냥 그 흉가에 들어가서 귀신이랑 같이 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뼈대만 남기고 싹 뜯어고쳐서 아주 비싼 값에 되팔거나 깨끗하게 수리해서 매달 높은 월세를 받는 수익형 건물로 만드는 것이겠죠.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것을 flipping flipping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를 바라보는 시각이 정확히 이렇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지금 엄밀히 말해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잠재적인 수익률은 어마어마하게 높게 예상되지만 지금 당장은 엉망진창으로 망가져 있는 부실 채권이자 거대한 재건 프로젝트 그 자체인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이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혹은 독재자를 심판하기 위해 정의의 사도처럼 움직였다고 생각하시는데 경제학적 관점에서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이것은 철저한 비즈니스 논리입니다. 이건 사실상 국가 단위의 기업 인수합병, 즉 M&A나 다름없습니다.
기존의 무능하고 부패한 경영진인 마두로를 해고하고 미국의 말을 잘 듣는 새로운 경영진을 앉힌 다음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통해 수익을 뽑아내는 과정인 셈이죠. 그런데 이 다 써져가는 집을 고치려면 누가 필요할까요? 집주인인 미국 정부가 직접 망치를 들고 가서 시멘트를 바르고 페인트칠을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미국은 설계도만 그릴 뿐 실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일하는 공사는 전문업자들에게 맡깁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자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입니다. 과연 누가 이 거대한 리모델링 공사의 시공사로 선정되었는가? 바로 그들이 이번 사태의 진짜 수혜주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시공사는 바로 총을 든 CEO들입니다. 트럼프는 뼛속까지 철저한 사업가입니다. 미국 시민들의 피 같은 세금으로 비싼 월급을 받는 미군 정규군을 수만 명씩 해외에 주둔시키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왜 우리 돈을 써서 남의 나라를 지켜줘? 쟤네 석유 팔아서 쟤네가 비용을 대게 해. 이게 트럼프의 일관된 논리입니다. 하지만 지금 베네수엘라의 치안은 엉망진창입니다. 특히 돈이 되는 유전지대는 무장 강도들이 설치는 무법천지나 다름없죠. 누군가는 총을 들고 지켜야 석유를 뽑든 말든 할 것 아닙니까? 이때 등판하는 게 바로 민간 군사기업 즉 PMC입니다. 혹시 악명 높았던 블랙워터의 창립자 에릭 프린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사람은 지금 트럼프의 행정부의 국방정책에 아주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 막후의 실세입니다. 미군이 직접 들어가면 정치적으로 부담스럽고 돈도 많이 듭니다. 만약 미군이 다치기라도 하면 여론이 안 좋아지죠. 하지만 민간 기업에게 보안 하청을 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부는 골치 아픈 책임에서 벗어나고 기업은 막대한 보안 계약금을 챙깁니다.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일종의 고위험 경비 용역 계약입니다. 단지 그 경비원들이 최첨단 무기로 무장하고 탱크를 타고 다닐 뿐이죠. 주식시장에서 단순히 전쟁 났다고 방산주만 보지 마세요. 이렇게 정부에 꺼려지는 일을 대신해주고 현금을 챙기는 민간 보안 섹터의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두 번째 시공사는 바로 빨대를 꽂는 자들입니다. 다들 유가가 오르면 정유주가 좋다라는 1차원적인 생각만 합니다. 하지만 진짜 선수들은 유가라는 가격이 아니라 소유권이라는 권리를 봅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가진 나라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보다 기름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기술이 없고 시설이 낙후되어 그 귀한 기름을 제대로 뽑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 기업들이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너희 나라 망가진 인프라 재건해 줄 테니 대신 유전 운영권을 내놔라고 당당하게 딜을 하겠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기업들은 단순히 기름을 사서 파는 곳이 아니라 직접 땅을 파고 시설을 돌릴 수 있는 옥시덴탈 페트롤리엄이나 코노코필립스 같은 미국의 메이저 에너지 기업들입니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왜 옥시덴탈을 계속해서 미친 듯이 사 모았을까요? 단순히 기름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에너지 패권이 미국 기업으로 넘어오고 그 기업들이 전 세계 자산을 독점하게 되는 그 구조적 변화를 미리 본 것입니다. 남의 땅에 있는 자원을 내 기술로 캐내어 내 돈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본주의의 꽃 아니겠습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폐가를 수리하려면 전기도 다시 깔아야 하고 인터넷도 연결해야 합니다. 무너진 통신망과 전력망을 복구할 미국의 인프라 기업들도 줄지어 대기 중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결국은 미국 기업들의 매출로 잡히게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심지어 월가의 대형 헤지펀드들은 휴지 조각이 된 베네수엘라 국채를 1달러당 16센트 수준에 쓸어 담고 있습니다. 나라가 정상화되고 석유가 다시 콸콸 나오기 시작하면 그 채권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상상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뉴스에서는 독재 타도와 민주주의의 회복이라는 그럴듯한 정치적 구호를 외칠 때 월가의 큰손들은 재건 사업, 보안 계약, 유전 운영권이라는 냉정한 계산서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건 그 자체에 흥분하지 말고 그 뒤에 정교하게 설계된 돈의 구조를 봐야 합니다. 베네수엘라라는 거대한 리모델링 현장, 거기서 벽돌을 나르고 경비를 서고 전선을 까는 미국 기업들이 누구인지 찾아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줄 진짜 수혜주입니다. 남들이 뉴스 헤드라인을 보고 공포에 떨거나 환호할 때 우리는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리며 그 이면에 숨겨진 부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저 머니 프로파일러 이솝이 세상을 보는 방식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